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유월 기온이 높아도 이런 다육이는 물을 주어야 합니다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예, 제가 오늘 아이들 오전에 관리하면서 깜짝 놀랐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저쪽에 있는 선버스트 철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선버스트 철화를 제가 오전에 아이들 보고 어, 요 아이가 제가 며칠 전에 아, 요 아이는 물을 주어야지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깜빡 잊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 주는 시기가 어, 그때도 조금 어, 빨리 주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이, 삼 일이 더 지났으니까 요 아이가 너무 말랐겠죠. 예, 그래서 하엽도 많이 졌고 얼굴도 작아졌고, 예, 요 아이가 물 주는 시기가 아주 지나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유월 기온이 지금 높아도 어, 이런 다육이는 물을 주어야 합니다의 첫째에 물을 너무 준 지 꽤 오래되어서 예, 완전 물마름 아이들, 예, 그러니까 얼굴도 적어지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요 아이를 어, 발견하고는 아, 내가 깜빡 잊었다 싶어서 얼른 해가 지면은 물 주려고 한 해가 요렇게 넘어가길 기다렸다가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어, 유월 기온이 높아도 아직까지는 저녁이 해가 지면은 조금 예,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고 아직까지는 요 아이들이 뿌리가 활동을 있, 하고 있는 시-, 그런 시기죠. 예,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유월달 기온이 높아도 요렇게 쪼글거리고 예, 물을 너무 많이 굶긴 아이들은 물을 챙겨 주셔야 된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선버스트라 요 아이를 예, 조금 전에 제가 물을 흠뻑 주었고요. 그리고 또 한 아이 어, 흑사. 예, 흑사 요 아이도 지금 물 준 지 아주 오래되었죠. 예, 그래서 오늘은 보니까 아, 지금쯤 주어야 되겠다 싶어서 얼굴도 많이 적어졌고, 예, 물 준 지 한, 한 달 반이, 예, 두 달 거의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물 준 지도 오래되었고, 예, 지금 또 이제, 어, 기온은 높아지니까 오히려 기온이 높아지면 요 아이들, 물을 아주 굶긴 아이들은 물이 또 더 필요로 하겠죠. 예, 아직까지는 또, 어, 저녁은 데, 저녁 되오면은 또 기온이 조금 내려가고 바람도 부는지라 요 아이를 또, 어, 물을 챙겨 주었네요. 그래서 첫째, 물을 너무 준 지 오래되어서 완전 예, 물 마른 아이들. 예, 그래서 선버스트 철화와 흑사, 예, 요 아이를 제가 오늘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물을 또 챙겨줄 아이, 할 아이가 어, 깍지가 있어서 아이들이 어, 조금 어, 덜 건강한 아이들 있죠. 예, 제가 러블리 로즈가 요 아이에만 지금 깍지가 있었던 아이죠. 예, 그래서 제가 또 오전에 보니까 아, 아주 이 왕성한 그런 깍지는 아닌데 어, 잎장 하엽진 사이 쪽으로 약간 어, 깍지가 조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요 아이가 몇 번에 걸쳐서 잡아주고 했는데 이 자꾸 한두 마리가 남아있는 관계로 제가 요 아이는 이 오늘 어, 퐁퐁물 있죠. 예, 제가 퐁, 어, 깍지가 있을 때는 어, 퐁퐁 두 방울 그 분무기에 넣어서 흔들어서 뿌려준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어, 흠뻑 예, 뿌려주었답니다. 퐁퐁물을 해서. 예, 요 아이는 오전에 일찍 예, 해주었고, 해주고 난 뒤에 어, 그늘 쪽에 놔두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이 그, 퐁퐁물을 뿌리시면 우리 이웃님 한번 어, 뿌려보시면 아는데 잎장이 아주 건조하게 바짝 마른답니다. 예, 물 준 거랑 다르게 예, 그렇게 어, 그래서 어, 마지막에 그 처리를 해 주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약간 어, 잎장이 조금 거뭇하긴 하죠. 예, 그런데 깍지가 한 마리라도 있으면 안 되니까 한 두세 차리, 두사, 두세 차례 잡아 주었는데 어, 조금 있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예, 요 아이를 퐁퐁물로 예, 뿌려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퐁, 어, 요 아이, 예, 요 아이 파피스 로즈 철하죠. 예, 요 아이가 어, 조금 잎장도 자꾸 약해지고 물을 주었는데도 어, 잎장이 안 통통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아주 작았던 아이였죠. 예, 봄에 좀 성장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 잎장이 약한 거예요. 예, 그런데 아, 요 아이는 퐁퐁물을 이 오늘 안 해주고 한, 어, 이틀 전에, 예, 이틀 전에 제가 요 아이를 어, 어, 다섯 시 넘어서 뿌려주었답니다. 퐁퐁물을 태워서. 예, 제가 요 아이는 왜 퐁퐁물을 뿌려줬나 하면은 어, 이상하다, 잎장이 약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기 속 잎장에서 약간 어, 깍지는 아닌데 약 아주 작은 예, 그런 예, 벌레가 너무너무 작았어요. 그런 벌레가 한 마리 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어, 퐁퐁물을 희석해서 예, 뿌려주었더니 요렇게 잎장이 짱짱해졌네요.
예. 그래서 저는 어, 벌레가 많이 없지만은 혹시 어, 그런 벌레가 좀 잎꽂이에 예전에 보니까 살짝, 예, 그런 비슷한 벌레가 있더라고요. 예, 그런 벌레가 제가 조금 살짝 보이면은 저는 퐁퐁물 있죠. 예, 퐁퐁물을 잘 사용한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 뿌려주고 잎장이 조금 짱짱해진 것 같아요. 네, 맞죠? 예, 요렇게 어, 아이가 어, 벌레로 인해서 튼튼하지 못한 그런 아이들, 아니면은 물을 너무 준 지 오래되어서 완전, 예, 어, 너무 물 말라 있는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은 지금 어, 유월이죠. 유월인데 이지만은 기온이 높아도 그런 아이들은 물을 챙겨 주시면은 좋답니다. 예, 그래서 어, 아직까지 물을 어, 주어도 되고 안 주어도 되는 그런 아이들은 물을 주지 마시고, 기온이 높으면, 예, 완전, 예, 물 마른 아이들은 지금 물을 주셔도 끄떡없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물을 아주 이 말라서 그 물을 주면은 그 물을 완전 흡수하죠. 예, 그래서 요 흑사, 예, 흑사도 지금 위덕이 거의 다 말랐죠. 예, 그리고 저기 선버스트 철화도 그렇고 요렇게 아주 물 말려서 정말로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지금 이거, 지금 유월 시기에 물을 주어서 아이들 뿌리가 어, 안 상하도록, 예, 그렇게 맞춰주는 게 유월 다육이 건강하게 만드는, 예, 물 주는 방법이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흑사랑 선버스트 철화랑 그리고 또 러블리 로즈, 파피스 로즈 철화 그런 아이들 어, 퐁퐁물 뿌려준 거랑, 예, 그런 거를 한번 오늘 어, 이웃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네요. 예, 그리고 이 시기에 물을 주는 이유는 어, 제가 열대야와, 예, 계속 기온이 높고 그런 날이 계속될 때 다육이들이 안 좋아진다 그랬죠. 예, 그래, 그러면은, 어, 그렇게, 어, 여러 날에, 어, 반복적으로, 어, 이 높은 온도가 아닐 때 지금 이런 유월 달에는, 예, 아주 쪼글거리는 아이들 그렇게 물을 챙겨 주셔도, 어, 전체적으로 단체로 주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습도에도 크게 지장이 없고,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베란다 습도가, 어, 삼십 퍼센트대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 지장 없으니까 너무 쪼글거리는 아이들은 지금 물을 챙겨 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찍어서 이웃님들한테 한번 말씀드려 보네요. 예, 그리고 아직까지는 뿌리 활동을 하고 있죠. 예, 두들레아 종류는, 어, 뭐 벌써 잠, 어, 휴면기에 들어간 아이들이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아이들은 아직 뿌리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주 마른 아이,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은 물을 챙겨 주셔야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마디바 요 아이, 예, 중간 잎장이 한 장 그렇게 되었죠. 예, 요렇게 바짝 말라서 오늘 잎장을 떼어 주었답니다. 예, 맞죠? 요 아이가 그래 바짝 말랐죠. 예, 제가 요렇게 한 장 바짝 말라서 떨어지면은 이제 요 아이는 아, 괜찮다 그랬죠. 예, 그래서 오늘 요 아이 잎장을 예, 바짝 말라서 핀셋으로 당기니까 톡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살렸죠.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마디바 잎장 바짝 말라서 잘라 주었고, 또 흑사 굉장히 마른 아이 선버스트 철화, 예, 이틀 이삼 일 전에 발견해서 물 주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깜빡 잊어서 또 못 챙겨 주었더니 오늘 보니까 오늘 또 오전에 햇빛이 좋았잖아요. 예, 너무 말라서 어, 제가 깜짝 놀랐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하나씩 하나씩 요런 아이들 잘 관찰하셔서 어, 지금 유월 이 시기에는 기온이 높아도 아주 쪼글거리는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은 어, 허기에 예, 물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최근에 왔는 메비나금도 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고, 예, 다른 아이들도 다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아이들 아침에 관리해 주면서 쳐다보면은 이 그런 어, 아주 말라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보이시죠? 예, 헤라 요 아이가 어, 까칠한 아이죠. 예, 아무래도 예, 조금 예, 힘들어하죠. 예, 요래, 요렇게 힘들어하는 아이일수록 어, 혼자서 이겨낼 수 있도록 예, 가만히 두어야 된답니다. 예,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잎장도 짱짱해서 어, 물 주는 시기는 아닌 것 같고, 예, 그래서 오늘 헤라가 보니까 조금 그렇고, 화이트 고스티 있죠. 예, 아무래도 고스티 요 아이도 조금 까칠한 아이에 속하다 제가 그랬잖아요. 예, 아무래도 어, 조금 힘들어하네요. 어, 그래서 빨리 그늘에 어, 둘까 하다가 일단은 어, 혼자서 어떻게 할지 예, 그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예, 그렇게 어, 처치를 해줘야 되겠네요. 예, 화이트 고스티가 조금 힘들어하네요. 예, 그리고는 예, 다른 아이들은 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맞죠? 괜찮고, 아, 멘도사는 제가 얼마 전에 물을 한번 더 챙겨 주었답니다. 예, 하엽이 너무 많이 젖는 관계로 예, 요 아이 제가 물을 한번 챙겨 주었네요. 멘도사.
그리고 아, 룬데리는 이 차 물주기 하고부터는 요 아이가 굉장히 건강해져서 어, 물 달라 소리를 안 하네요. 예, 고전에 이 차 물주기 하기 전까지는 이, 어, 금방금방 자꾸 물 달라고 하더니 어, 어느 순간 예, 요렇게 짱짱해져서 혼자서 잘 적응하고 있네요. 예, 룬데리가 또 까칠하죠. 예, 지금은 괜찮네요. 아, 오십영옥도 며칠 전에 물 한번 챙겨 주었답니다. 요렇게 어, 제가 한 며칠 전에도 아주 쪼글거리는 아이들 그때 물 챙겨 주었는데 어, 요 선버스트처럼만 어, 물 준다는 거를 제가 깜빡 잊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요 아이 물을 챙겨 주었네요. 예, 그리고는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지금 이 시기에 관리도 어, 철저하게 어, 잘해 주셔서 아이들 어, 여름 단수 들어가기 전에 어, 미리 또 너무 말려서 안 좋은 아이가 없도록 예, 그렇게 하나씩 물 챙겨주는 아이들 어, 챙겨주시고 또 바람도 아주 잘 불게 통풍에 신경 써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